무술년 을축월 기미일, 이제부터!
이제부터 환하게 웃어봐요. 이게 우리의 인생이죠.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명리를 사랑하는 김명리입니다. 꾸벅. 오늘은 2019 기해년 새해 운세 컨텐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속도가 좀 빨라서 보기 불편하셨던 선생님들이 계셔서 이번엔 속도를 좀 늦추겠습니다. 꾸벅. 일주별로 살펴볼 거고요. 혹시 본인이 어떤 일주인지, 사주에서 일주가 무엇을 의미하고 이 영상이 어떤 취지로 시작되었는지 궁금하신 선생님들은 화면 상단을 클릭하셔서 지난 갑목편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을목일주 선생님들에 대해 살펴볼게요. 을목일주에는 을축, 을묘, 을사, 을미, 을유, 을해 선생님들이 계시죠. 을목이면 공통적으로 보이는 겉심리는 동기부여, 목표의식, 순발력과 대처능력 등이 뛰어난 점, 속심리는 실속, 디테일, 성실함, 분석, 예측, 계획성이 뛰어난 점. 을목일주 선생님들의 무술년이 대체로 경제적 안정, 활동 영역에서의 안정을 추구하던 시기였다면 기해년은 확장을 추구하는 한 해가 될 수 있어요. 다만 편재운을 대함에 있어서도 양간과 음간은 차이가 있습니다. 음간의 편재운은 양간에 비해 속도와 확장성은 느릴 수 있지만 좀 더 안정적이고 실속을 추구합니다. 십성으로 정인운이 오면 마음의 안정감과 여유가 생기고 그러려니 정신적인 수용의 폭이 넓어질 수 있어요. 허허, 세상사 그러려니. 아따가. 평온해진 마음속에서 새롭게 동기부여하고 새 목표를 세우기 좋은 한 해입니다. 단 모순적이지만 이기적인 마음도 강해질 수 있으니 이 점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정인도 강해지면 활동성이 저하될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마시고요. 을목 선생님들 역시 정신적 에너지 많이 쓰는 활동, 뭔가를 배운다거나 공부한다거나 창작, 독서, 자격증 준비, 시험 준비, 자아성찰 등의 올해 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내실을 다지면서 정신적으로 업그레이드하는 시기로 활용하시길 추천드려요. 실속 있고 생활력 강한 을축일주 선생님들, 올해 투자나 재테크에 대한 마음이 강해질 수 있는데요. 대출을 동반한 투자는 반드시 심사숙고하시길 바래요. 가장 좋은 투자는 내 자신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외유내강 을묘일주 선생님들, 올해 주관이 뚜렷해지고 추진력이 강해지는 건 좋습니다. 단, 내가 너무 강해지면 남과는 트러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니 이 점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명랑하고 화술이 좋은 을사일주 선생님들, 올해는 새로운 변화와 도전을 추구하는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자격증 공부, 유학, 대학원 진학 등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기가 포함된 자격증은 연습 더욱 열심히 하시고요.
순하고 부지런한 을미일주 선생님들, 을묘 선생님들하고 비슷하게 내가 강해지고 이에 따른 순작용과 역작용이 나타날 수 있어요. 투자와 재테크, 대출 등 올해 금전과 관련된 결정들에 관해서는 꼼꼼히 확인하시고 신중을 기하시길 당부드려요. 부드럽고 섬세한 을유일주 선생님들, 참고 인내하려는 마음과 변화와 도전을 추구하고픈 두 마음이 부딪힐 수 있는데요. 올해 운으로 일어날 수 있는 작용이니 당황하지 마시고 밸런스와 중심 잘 유지하시길 기원합니다. 체력 관리도 잘 하시고요. 속이 깊고 똑똑한 을해일주 선생님들, 올해 생각이 많아지고 조금 처질 수 있는데요. 스트레스 관리, 체중 관리 잘 하시면서 여행이라던가 새로운 취미나 공부, 본인만의 즐거운 활동들을 통해서 잘 해소시켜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12운성으로 을목일주 선생님들의 3년간의 십성 흐름을 볼게요. 12운성이란 천간의 기운이 지지의 환경에서 얼마나 어떻게 작용할 수 있는지를 사람의 생로병사에 비유해서 12단계로 분류하고 각 단계별 특징을 다룬 이론입니다. 그리고 십성이란 사주의 본체인 일간을 중심으로 생극의 순환에 따라 다른 오행들과의 관계와 역할, 각각의 특징들을 정리한 이론이에요. 명리학의 꽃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꽃이 아니에요. 십성으로 관계와 역할을 살피고 십이운성으로 상태를 파악합니다. 기해년이라는 올해의 기운이 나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내게 어떤 역할을 하는 기운인지, 그 기운의 작용 상태는 어떠한지 등을 십성과 십이운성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천간은 생극제화, 지지는 형충회합, 이런 작용들이 사주 8글자의 어느 자리에서 어떻게 일어나는지 살피고, 나아가 기해년을 만나면서 지지 안에 있는 지장간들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까지 살펴야 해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이러한 명리학적 내용을 나의 현재 상황에 연결시켜야만 유의미한 예측이 가능합니다. 같은 인성운이라도 학생이 인성운을 만나면 시험이나 공부 쪽 이벤트로 나타나겠지만, 사업가가 인성운을 만나면 인허가나 계약, 매매 쪽 이벤트로 나타나는 것처럼요. 자, 다시 돌아와서 오늘은 내면 심리를 중점적으로 볼 거고요. 이걸 통해 마음의 작용들을 살피셔서 선생님들 일상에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제 바람이에요. 제가 사주를 볼 때 당사자의 내면을 중요시하는 이유는 우리가 남을 바꾸는 건 불가능에 가깝지만 우리 스스로를 바꾸는 건 분명 어렵긴 해도 가능하다고 생각해서예요. 운명을 바꾸고 극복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나를 돌아보고 장점은 키우고 단점은 극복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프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일간과 비견은 약하지만 상승세예요. 겁재의 기운이 강해집니다. 동기부여, 목표의식 등이 강해질 수 있어요. 식상의 기운은 약하고 하락세예요. 재성의 기운도 매우 약한 상태예요. 식상, 재성 기운 약하고 하락세라는 점, 실천력과 지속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을목일주 선생님들은 이 점 꼭 유의하셔야 해요. 관성의 기운은 안정적이지만 큰 흐름은 하락세예요.
인성의 기운은 매우 강한 상태입니다. 원국이건 운이건 강한 기운은 가급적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성운이란 점은 같으면서도 갑목일주는 성장 뒤에 안정, 을목일주는 안정 뒤에 성장으로 볼 수 있어요. 둘 중 뭐가 더 좋고 나쁘고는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달렸을 뿐이에요. 정리할게요. 을목 선생님들 역시 이제부터 시작되는 해자축 3년, 비겁의 주체성과 추진력을 바탕으로 문서나 자격, 자기개발, 관심 있던 분야의 공부 등 인성적인 활동을 통해 영역을 넓히고 실력을 업그레이드하는 시기로 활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모든 을목일주 선생님들 좋은 소식 좋은 일 가득한 휴식 같은 기해년 되시길 응원하고 기원합니다. 다음번엔 병화 선생님들의 기해년에 대해 살펴볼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명리를 사랑하는 김명리였습니다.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꾸벅.